마당에 이렇게 장독대가 있습니다. 반짝반짝하죠? 메주가 매달려 있습니다. 예. 직접 심어서 수확해가지고 삶아서 메주를 만들어가지고 순수한 두 자매분이 이렇게 직접 메주까지 만들어가지고 매달았습니다. 지금 고구마를
아궁이에 넣었어요.
아궁이에 넣었어요. 있는 장면이 아닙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죠?
네, 폭 익을 것 같습니다.
음.
와, 정말 불 엄청난 화력을 보고 있습니다.
이용해서.
이거 왜 이렇게 부풀어 오른 거죠?
어, 네네.
빵빵하게 부풀어 왔네. 네.
어, 지금 비닐을 를 씌워서 공기 이제 팽창해가지고, 왜냐면은 이게 쌀이 더 많기 때문에, 속보다 쌀이 더 많기 때문에, 저희 이제 저의 지혜, 네, 이거 뚜껑을 닫아가지고 밖으로 저기 이 스팀이 빠져나가면 엿밥이 쪄지지가 않아요.
네. 응. 응.
쌀이, 쌀이, 예, 밥이 쪄지지 않아서 이제 비닐을 씌워가지고 공기가 새지 않도록, 김이 새지 않도록 이렇게 하면은, 그리고 이 구멍을 뚫어주지 않으면, 그렇죠.
아하, 아, 예. 현재 구멍을 뚫어준 거죠? 네, 네.
칼로 이제 올라가게, 김이 올라가게끔 칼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뚫어줬어요.
음.
그러니까 얘가 터지지 않고 지금 김만 올라가고 있는 거죠.
어, 어. 네, 알겠습니다.
진짜 이 공정 하나하나가, 어, 음, 힘든 작업이기는 해요.
음. 예술이에요. 음, 음, 음.
굉장히 힘든 작업이기는 한데 굉장히 어, 매력 있어요. 이게.
아하.
네.
섬세한 표현이었습니다. 매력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서울에 계신 분들은 좀 이렇게 오셔서, 왜냐면 제가 백날 설명을 해도 직접 와서 이렇게 보지 않으면 이게 정말 귀한 음식이라는 거를 옛날 어르신들이 해서 주신 거를 모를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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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떨까?
얼마만큼.
저런 황토방에다가, 어, 뭐, 일 박 이 일 주무시고 가면서 청국장 만들기 체험.
네. 네. 그거는 이제 저도 그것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체험.
아, 지금, 예.
네. 이제 그런 것들을 아직은 저희가 이제 초보 단계니까 저희도 지금 내려와서
음, 이제 밥이 쪄져가지고 준비되었습니다. 음, 향이 너무, 너무 좋아요, 향이. 예.
네.
지금 꼬들꼬들한 거예요.
네.
음.
아, 제가 수, 수저 갖다 드릴게요.
예, 예. 아니, 아니, 아니. 음.
익었어요?
음. 네. 현재 상황, 현재 상황은 이제 찐 쌀을, 찐 밥을 이제 물에 불리는 거예요. 그죠?
어, 저거 몇, 몇 개.
이제 붓고 계신 게 엿기름.
엿기. 예, 엿기.
음. 엿기름은 어떤 역할을 하는 거죠?
음, 역할을 하고 엿이 만들어져.
아, 방금, 아, 이 밥을 삭히는 역할을 하고 있, 엿기름이.
연말에. 예, 예.
네.
음, 어제 저녁에 술밥을 쪄서 어, 엿기름하고 같이 섞어서 물 삼십구 도에서 사십오 도 사이 그 뜨거운 물을 맞춘 다음에 어, 찹쌀, 아, 그 찐 밥을 여기다 넣고 저기 엿기름과 같이 섞어서 열두 시간, 열두 시간 이상을 한 열두 시간에서 열네 시간 정도 이제 삭혀요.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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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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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삭혀요. 그런 다음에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지금부터 이거를 짜요.
음.
어, 이 짤, 짤수기에다가 이렇게 짭니다.
오케이. 예. 네.
이렇게 짜면, 어, 이렇게 식혜에 맑은 물이 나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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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를 계속 이제 센 불에 졸이다 보면은 조청, 엿이 되는 거예요.
음. 네.
예, 엿 되기 전에 조청, 그, 고추장을 만들 수 있는,
네.
이렇게 짤수기에 이렇게 놓고,
요게 지금 어떻게 보면 식혜죠.
네, 식혜예요.
식혜.
이거를 밥알을 이렇게 건지지 않고 끓이면 이제 식혜가 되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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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혜가 된다. 그럼 이거 짜고 나면 이게 이제 뭐라 그러죠?
네네네. 이제, 어, 짜, 짜고, 짜서 엿밥.
응. 엿밥. 아, 어릴 때 우리가 먹어보던 엿밥.
예, 이거 짜, 짠, 네, 맞아요.
그 맛이죠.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엿기름은.
겉보리, 겉보리, 예, 겉보리.
겉보리. 응.
그 보리로 싹을 틔워갖고, 이제 말려갖고, 그놈을 깨끗하게 이제 시험 그 난 시험 있잖아요.
응. 응. 예, 예, 예.
그것을 싹 저 비벼서 몽구려 갖고 싹 문질러 버리고 방앗간에 가서 빻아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 엿기름을 여기다가 찐 쌀에다 하고 이렇게 합쳐 섞어가지고 이제 어제 우리가 저녁에 일곱 시쯤부터 넣었잖아요.
예, 예. 섞어서 봤던 걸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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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다가 같이 섞어가지고 그 열두 시간 이상을 여기다가 불려가지고 이제 이게 식혜가 되는 거예요.
예,
그죠?
예, 예.
네. 요렇게 와가지고 현재 이렇게 현재 짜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가마솥에 이제 붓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가마솥에 두는 걸 현재 지금 불을 떼고 계시는 거죠. 이렇게 불을 떼고 있습니다. 와. 네, 이제 솥에 이제 이렇게 부었습니다. 네.
저희가 이 물을 지금 부어서 한 열 시부터 시작하면 두 시 정도, 네네, 어, 조청이 끝나는 것 같고요.
음, 음, 음. 오후 두 시? 네.
뭐 시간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긴 하는데 저희가 한 두 시, 세 시까지는 계속 불 지피면서 이걸 가려야 돼요.
그렇죠. 네. 어,
그래서 고추장이, 고추장에 알맞는 그 농도가 있거든요.
음, 예.
그 농도를 맞춰서 저희가 이제 퍼서 고추장을 만드는 거예요.
네. 네네네. 센 화력으로 이거를 이제, 어, 달인다.
예, 예, 예. 맞아요. 네, 다려요.
네네. 이제 오랫동안 이렇게 불을 이렇게 지폈기 때문에 불 떼는 데는 아주 선수가 되셨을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이제 성수가 돼가고 있어요.
아, 선수가 돼가고 있어요.
네네.
불 떼는 데도 요령이 있잖아요.
네, 있어요.
그, 그죠? 어떻게 하면 불이 활활 타오른다. 그런 요령.
어, 요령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불 지필 때, 그 예전에는 그 가리나무 같은 그 종류를 떼서 이렇게 불을 지폈잖아요.
음, 음. 소나무 잎?
예, 소나무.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기체가 없으니까 또 있기는 하지만 저희가 뭐 긁으러 가지는 않잖아요.
예, 예. 네. 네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콩대, 콩대를 밑에다 어, 놓고 신문을 이용해서 어, 불을 붙여서 이제 분무기로, 예, 예, 불무기로 해가지고 나무를 약간 숨을 쉴 수 있도록 가운데 부분을 그래서 불을 지피고 있어요.
음, 네. 네. 불목, 이렇게. 네, 네. 네. 네.
근데 그렇게 하면은 잘 타고 있는데요.
네. 네. 불 잘 피는 요령이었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습니다.
저희,
현재 어떤 장면인가요?
아, 저희는 이제 엿기름을 저희가 길러서 이제 쌀과 쌀을 밥을 해서 연물을 내서 그 순수한 그 연물만 가지고 고추장을 만들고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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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저희가 그 과정에서 지금 다리고 있어요.
네, 어,
근데 저희 고추장은 다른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고 맛있는 고추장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불을 지펴서 또 연물을 내서 이 과정을 조청을 해서 엿을, 아, 고추장을 만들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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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월 민속 고추장 정말 맛있습니다.
네, 네, 네. 현재 이렇게 불을 떼고 계시면서도 이렇게 저어주는 거는 뭘까요?
아, 이게 지금은 농도가 맑아서,
음, 예. 한번 떠서 보여주실래요? 잠깐만 스톱.
예,
예, 요렇게. 네, 네, 예. 어우, 잘하고 계십니다.
네, 맑아서 이게 넘칠 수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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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이게 조금 다려지면은 넘치지 않게 저희가 이제 어느 정도 다리고 따뜻하게 또 연물을 다른 한 곳에서 불을 지펴서 그 물로 여기 부어가면서 하면 그때는 젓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다려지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네. 그러면 우리 엿기름과 쌀과 순수하게 다른 첨가물 없이 그 고추장을 만들기 위한 과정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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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습니다.
설명하시는 거죠? 네, 수고 많으십니다. 이렇게 불 떼고 있는 장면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장작불이 화려하게 예, 타고 있습니다. 가마솥 안에 펄펄 끓고 있습니다.
조청을 만들 마지막 단계에서요.
네.
고추장 조청은 이렇게 묽게 마지막 부분에서 물이 가해로 쏙쏙 떨어지거든요.
네. 예.
이게 이제 보면은 네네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이제 고추장을 담을 수 있는 단계입니다.
네. 마지막 장면. 음. 네. 지금 몇 시간 동안 끓인 거죠, 불을? 대략 아까 우리 열 시부터
지금 몇 시예요? 몇 시예요 지금?
지금 두 시 반, 세 시, 다섯 시간, 다섯 시간 정도 끓이시는 거죠, 그죠? 와, 이게, 어, 제가 옆에 촬영하면서 보는데 그 향이 연 냄새가 나요.
네, 몇 하기 이전 거예요.
음, 와, 팔팔 가마솥에서 이렇게
마지막에
워낙 뜨거우니까 조심조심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응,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이게 고추, 고춧가루가 지금 고추장이 맞지? 응.
고추장 맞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예, 고춧가루 이렇게 채로 걸러가지고 이제 섞는 거죠.
네. 이제 덩어리 있는 것들을 지금 빠, 부셔주는 거예요.
응. 어,
그래야지만이 이게 엉- 고추장 저을 때, 네,
응. 뭉치지 않아요.
네, 그렇죠.
고춧가루가 상당히, 어, 맵다?
맵다.
맵다.
네,
네.
굉장히 저희 고추 가루를 저희가 생산을 했는데,
응. 아, 고추를 직접 생산했어요. 몇 포기 정도 했어요?
네, 근데 어, 이거는 삼천 포기.
와, 삼천 포기.
네, 네.
두 분이서
그래서 팔백 근을 땄어요.
팔백 근.
네.
어, 콩도 한 오천 평 넘게 심으시고, 고추도 삼천 포기 이상 심으시고, 두 분이서 아주, 예,
근데 이 고추가 약간 재래종 고추였나 봐요.
열심히 하셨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심어서 저희가 고추장을 담아봤는데 매운데 어, 입에서 들어갔을 때는 굉장히 매워요.
음, 음, 음,
근데 속이 아리지 않고 어, 너무 맛있는 매운맛?
음.
이런 맛이에요.
어, 예, 맵지만 속이 아리지 않다.
네, 네, 맛있는 매운맛?
먹을만하다. 음.
네.
어린아이도 쉽게 먹을 수 있다.
어린아이는 못 먹어요.
아, 어른만.
너무 매워서. 이제 어른들.
어, 어른용이네?
그리고, 네, 그리고 요즘 젊은 친구들은 매운맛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네, 젊은이들한테 딱 맞는 그런 매운맛입니다.
음, 맞아요. 우리 요즘 보면 뭐 매운 떡볶이, 매운 라면 이런 거 많잖아요.
네, 네, 네,
매운 고추장 훌륭합니다. 우리 두월 찹쌀 고추장.
민, 네,
저희 고춧가루는 이천이십삼 년도 고춧가루인데요.
네,
제가 방앗간에서 찢다 보면 고춧가루가 굉장히 열을 가해져서 뜨겁거든요.
네. 그 뜨겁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비닐에 가져오면은 이렇게 뭉쳐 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풀어주는 작업을 하면서 깔끔하게 해서 고추장을 만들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지금 저어주고 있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고음, 엿고운물하고 고춧가루하고 섞고 있어요.
네.
이게 쉽게 말하면 뭐가 되는 거죠?
고추장이요.
고추장이 됩니다.
네.
두월 찹쌀 고추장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찹쌀 고추장.
빨간 고추장. 두월 찹쌀 고추장이 만들어지는 광경을 보고 계십니다. 열심히 젓고 계십니다. 사실 저도 이 고추장 만드는 광경을 처음 봅니다. 집에서 조금씩 만들어서 하는 것도 사실 보지 못해가지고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아, 고추장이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합니다. 고추장이 완성되었죠? 네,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이거는 이제 고추장이 완전히 이제 완성이 되어서 항아리에 이제 담아 놓을 겁니다.
음, 네. 네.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우리 집 식탁에 이제 고추장이 도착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네.
여기다가 이제 밥도 비벼 먹고 아주 군침이 돌고 있습니다.
네. 네.
여기가 어디죠?
두월 민속된장 고추장.
두, 예, 두월 찹쌀 고추장입니다.
찹쌀 고추장입니다.
네. 어,
네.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억수로 맛이 있을 것입니다.
꼭 한번 맛보십시오.
네.